지난 이천십일 년 약 칠십이만 명에 달했던 안산시 인구는 해마다 점차 감소해 현재는 육십이만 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감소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전문가들은 안산의 도시브랜드 재구축과 신구도심 통합개발, 육아지원 강화 등의 다양한 제안을 내놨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시 의회에서 열린 토론회. 안산 지역신문이 주최하고 안산시와 시의회의 참여로 지역 발전 방안을 논의해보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미래의 도시를 어떻게 성장시킬 건지에 대한 고민의 크기가 굉장히 큰데요. 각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신 우리 토론자 또 발제자 여러분들이 오늘 계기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표현하시고 행정도 함께 뜻을 모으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구 감소 시대 안산시의 도시 전환이라는 주제로 발제에 나선 김환용 한양대 ERICA건축학부 교수는 안산의 인구 감소를 막고 발전시키기 위해선 안산의 부정적인 이미지부터 벗어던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문화 지역에 대한 편견과 공업단지로 인한 공해에 대한 우려, 낙후된 도심과 애매한 도시 이미지 등을 문제로 꼽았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선 타 도시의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해 도시 브랜딩을 통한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 어떤 공간과 이미지와 텍스트를 다 합쳐서 어떤 총체적인 경험으로 만들어내서 안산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단점들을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토론에 참석한 안산시 의원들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했습니다. 신구 시가지를 연계한 통합개발로 삶의 질의 차이로 인한 시민들 간 갈등을 막고 자녀 키우기 좋은 도시 만들기를 통해 인구를 유입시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정기관, 도서관, 문화센터 이런 것들 공공시설도 신개발지에 집중시킬 것이 아니라 기성 시가지에도 분산 배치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신개발에서 나오는 개발 이익 중에서 일부는 기성 시가지 정비와 기반시설 확충에 투자할 수 있도록 사업의 패키지화를 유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두 가지로 어, 간단하게 주거 안정하고 그다음에 유아와 초동 돌봄에 대한 어, 지원이 있어야 어, 인구 감소 줄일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산시는 이번 토론회에서 나온 제안들을 시정 방향에 적극적으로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